សួស្តីលោកគ្រូអ្នកគ្រូទាំងអស់គ្នាតើលោកគ្រូអ្នកគ្រូទាំងអស់គ្នាសុខសប្បាយអត់ 예, 안녕하세요. 기초회화 1, 8과 맛있게 먹기 세 번째 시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학습 내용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보면 សូមបើកម៉ាស៊ីនត្រជាក់ 에어컨을 켜주세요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표현 한번 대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សូមថែមខ្ទឹមស 저희가 식당을 가게 되면은 뭐 음식이나 반찬이나 이거를 좀 더 주세요라는 표현이 있거든요. 이 표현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សូមខ្ចប់. 그래서 음식을 좀 싸주세요. 자, 이거를 좀 싸주세요 할 때 바로 이 표현인데요. 이것도 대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សូមគិតលុយ. 자, 이 គិតលុយ 같은 경우에는 돈을 계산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계산을 해주세요 라는 뜻으로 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연습 문장이 있는데요. 연습 문장을 통해서 전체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본문에 들어가서요. សូមបើកម៉ាស៊ីនត្រជាក់. 자, 그래서 뭐 បើក은 열다, 켜다 이런 표현들을 많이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 ម៉ាស៊ីន 기계입니다. 자, 그 다음에 ត្រជាក់, ត្រជាក់ 같은 경우에는 예, 그렇죠. 여기서 ម៉ាស៊ីន이 들어가고 찬 ម៉ាស៊ីន이라고 했을 때 무슨 뜻이 될까요? 그렇죠. 에어컨이 되겠습니다. A가 이제 대화로 한번 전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얘기하기를 អូ បន្ទប់នេះក្តៅណាស់ 이렇게 얘기합니다. បន្ទប់이니까 이 방이죠. 이 방이 ក្តៅណាស់ 너무 덥다. តលេម៉ាស៊ីនត្រជាក់ទុកនៅណា 이렇게 물어봅니다. តលេ 이제 저희가 배우셨죠? 한번 តលេ. 자, 리모컨입니다. ម៉ាស៊ីនត្រជាក់. 그죠? 여기 있는 에어컨 리모컨 ទុកនៅណា 어디다 뒀을까요? 라고 얘기합니다. 했더니 B가 얘기하기를 ចាស់លោកចាំបន្តិច. 자, លោក이라고 했으니까 A가 남자가 되겠네요. 예, 잠시만 기다리세요, 손님. 자, 이렇게 얘기하고 យកតលេមកហើយ. 자, ហើយ라는 것은 이거하고 또 하나가 뭔가 또 있겠죠. 여기서 ហើយ라고 끝냈으면 그냥 됐을 텐데 뒤에 보니까 또 동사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하고 이겁니다. 그래서 យកតលេមក 가지고 오고 សូមបើកម៉ាស៊ីនត្រជាក់បន្តិច. 자, 얘기합니다. 리모컨을 가지고 와서 가지고 오고 សូមបើកម៉ាស៊ីនត្រជាក់បន្តិច 에어컨을 조금만 켜주세요 라고 얘기하게 되네요. 자, 그 다음에 B가 갖고 와서 쩌쩌쩌쩌 예, 누르는 소리죠. 쩌쩌쩌쩌 누른 소리입니다. 22 សីតុណ្ហភាពអត់អីទេ 이렇게 물어봅니다. 여기 សីតុណ្ហភាព 뭐냐면 이게 도입니다. 몇 도 할 바로 이게 សីតុណ្ហភាព입니다. 가끔 저희가 뭐 이렇게 슈퍼마켓 들어가면 앞에 이제 온도 체크하는데 កម្ដៅខ្លួនធម្មតា 자, 이렇게 얘기하는 기계가 있고요. 어떤 또 기계는 សីតុណ្ហភាពធម្មតា 자, 이렇게 얘기하는 데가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សីតុណ្ហភាព 나오면 그렇죠. 온도를 얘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22도 괜찮으세요? 그랬더니 A가 បាទអរគុណអូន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តលេម៉ាស៊ីនត្រជាក់ 하고 សីតុណ្ហភាព. 자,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អូ បន្ទប់នេះក្តៅណាស់តលេម៉ាស៊ីនត្រជាក់ទុកនៅណាចាស់លោកចាំបន្តិច យកតាលេះមក ហើយសូមបើកម៉ាស៊ីនត្រជាក់បន្តិច ចុចចុចចុច22សីតុណ្ហភាពអត់អីទេបាទអរគុណអូន 두 번째는요. សុំថែមខ្ទឹមស. 자, 저희가 뭐 반찬이나 어떤 다른 필요한 것들을 하나 더 요구하는데 바로 쓰는 것이 바로 ថែម입니다. ថែម은 하나 위에 또 하나. 그렇죠. 예를 들어서 1 플러스 1은 자, 바로 그게 ថែម입니다. ថែម, ថែមជូន ថែម 하면은 뭔가를 하나 더 준다는 겁니다. 같은 가격 물건을 하나 사면 뭐 하나를 거기에 껴서 주는 거, 바로 그게 바로 ថែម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ខ្ទឹមស라고 나오네요. ខ្ទឹមស, ខ្ទឹម은 예, 매운 맛이 나는 거죠. ស가 들어갔으니까 그죠? 매운 맛이 나는 하얀색, 그러니까 마늘이 되겠죠. 자, 그럼 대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អូនអើយ សុំយកស្លាបព្រានិងចង្កឹះមក 자, 이렇게 되었는데 여기서 ចង្កឹះ라고 ចង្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이게 여기 ស្លាបព្រា 같은 경우에는 예, 숟가락이 되겠고요. ចង្កឹះ 자, 요게 ចង្កឹះ 이렇게 될 수도 있고 ចង្កឹះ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젓가락입니다. 그래서 가지고 오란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저기요, 숟가락하고 여기 색깔별로 제가 해놨습니다. 숟가락하고 젓가락 좀 가져다 주세요. អូនអើយ សុំយកស្លាបព្រានិងចង្កឹះមក 자, 얘기합니다. 자, B가 얘기하기를 ចាស់បង មានត្រូវការអីទៀតទេ មានត្រូវការត្រូវការអីទៀត 자, 이게 뭐냐면 더 뭐 필요한 거 없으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ចាស់បង មានត្រូវការអីទៀតទេ 더 필요한 거 없으세요, 손님? 예, 저희를 បង이라고 부르죠. 그랬더니 A가 ហើយសុំថែមខ្ទឹមសតិច 자, 이렇게 합니다. ថែម이 들어갔으니까 하나 더 추가시킵니다. 뭘 추가시키냐면 ខ្ទឹមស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늘 조금만 더 주세요 라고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가 물건을 음식을 시켰단 말이에요. 이거 하나를 더 해서 포장을 해서 갖고 싶단 말이에요. 그럴 때 절대 ថែម으로 쓰시면 안 됩니다. ថែម을 안 쓰시고 មួយទៀត មួយទៀត 예를 들어서 គុយទាវមួយទៀត គុយទាវមួយទៀត 이렇게 얘기하셔야지 ថែមគុយទាវ 하시면은 그쪽에서 지금 먹고 있는 것에 더 이렇게 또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얘기한다고요? 같은 음식이지만 그 음식을 포장해서 가거나 아니면 그럴 때 하나 더 주문할 때 바로는 មួយទៀត라고 하시면 되고 여기 같은 경우는 ថែម은 원래 있는 거에 대해서 그거 하나 더 올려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현재 마늘 조금만 더 주세요라는 의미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B가 얘기하기를 ចាស់បង ចាំបន្តិច 자, 잠깐만 기다리세요 손님 하고 A가 សុំខ្ទឹមសឲ្យច្រើនច្រើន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ខ្ទឹមស សុំខ្ទឹមសឲ្យ 주세요. ច្រើនច្រើន 많이 많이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요 다시 한 번만 들어보세요. អូនអើយ សុំយកស្លាបព្រានិងចង្កឹះម ចាស់បងមានត្រូវការអីទៀតបងហើយសូមថែមខ្ទឹមសតិចចាស់បងចាំបន្តិចសូមខ្ទឹមសឲ្យច្រើនច្រើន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이번에는요. 자, 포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សូមខ្ចប់ សូមខ្ចប់입니다. 자, 대화를 통해서 한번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អូនអើយកុំម៉ងម្ហូបមួយទៀត. 자, 이겁니다. 바로 មួយទៀត. 자, 하나 더 이제 주문을 하겠다는 뜻이 되겠죠. 자, 주문 하나 더요 라고 얘기하고 B가 បាទបងកុំម៉ងអីទៀតបង. 자, 뭐 더 주문하시겠어요? 라고 묻습니다. 그랬더니 A가 បាយឡុកឡាក់សាច់គោមួយនឹង. 자, 이렇게 얘기하네요. 자, 여기서 보시면 បាយឡុកឡាក់이라고 하죠. ឡុកឡាក់ ឡុកឡាក់សាច់គោ 같은 ឡុកឡាក់은 사실 무슨 뜻이냐면요. 깍둑 썰기, 그러니까 스테이크를 조각낸 그 스테이크를 말합니다. 그래서 소고기 스테이크를 그래서 저 네모나게 깍둑 썰기 할 때 바로 ឡុកឡាក់을 씁니다. 그래서 បាយ បាយ는 밥이잖아요. បាយឡុកឡាក់សាច់គោ. 그래서 스테이크 덮밥 같은 종류입니다. 그래서 មួយនឹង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뭐라고 얘기하면 តែមួយទេបង 오직 오직 하나뿐인가요? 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តែ 여기서 តែ 같은 경우에는 차도 아니고 그러나 그런 표현도 아니고 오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직 មួយ 그러니까 하나만 하나뿐인가요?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តែ는 여기 오직이라고 또 해석하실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뿐인가요? 묻습니다. 그랬더니 A가 ចា 아, វាសូមខ្ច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예, 주문을 생각했는데 아니다. 이거 가져가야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어떻게 얘기하냐면 សូមខ្ចប់ 얘기합니다. 아, 이거 좀 포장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이럴 때 있습니다. 식당에 딱 들어갔는데 자, 우리가 뭔가를 주문했어요. 예를 들어서 커피를 주문해도 이렇게 될 수 있죠. ញ៉ាំនឹង ញ៉ាំនៅផ្ទះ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ញ៉ាំនឹង 하면은 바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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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소입니다. 여기 여기서 드실 건가요? 아니면 ញ៉ាំនៅផ្ទះ 하라고 집에 가서 드실 건가요? 자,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래서 ញ៉ាំនឹង 하시면 여기서 드시면 ញ៉ាំនឹង 만약에 집에 가신다면 សូមខ្ចប់ 이렇게 얘기하거나 ញ៉ាំនៅផ្ទះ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얘기한다고? 여기서 먹을 거예요. ញ៉ាំនឹង ញ៉ាំនឹង 저희가 한국 사람이잖아요. 한국 사람들이 ញ៉ាំនឹង 이렇게 얘기하면 앞에서 그쪽에서 오 하면서 살짝 웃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 캄보디아 사람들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거든요. 여기서 먹을 거예요. 저기도 여기요, 여기서 먹을 거예요 라는 의미로 아주 짧게 얘기하잖아요. 자, 캄보디아도 외국인이 또 이런 표현을 쓰게 되면 본인들이 쓰는 건 괜찮은데 또 외국인들이 이렇게 또 쓰면은 또 저희가 보기에도 참 재밌기도 하고 또 귀엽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자, 그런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ញ៉ាំនឹង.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먹을 거예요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អូនអើយកុំម៉ងម្ហូបមួយទៀតបាទ បង កុម្ម៉ង់អីទៀតបង បាយឡុកឡាក់សាច់គោមួយនឹង តែមួយទេបង ចាហាវាសុំខ្ចប់ 이번에는요, 이제 다 드셨으니까 계산을 하셔야 되잖아요. សូមគិតលុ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좀 질문이 좀 있으시더라고요. 자, 어떤 분은 그냥 គិតលុយ라고 얘기하시거나 아니면은 គិតលុយមួយ 내지는 뭐 សូមគិតលុយ는 안 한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요. 예, 외국인들은 괜찮습니다. 외국인들은 សូមគិតលុយ 하셔도 전혀 문제 안 되고요. 만약에 뭐 상황에 맞춰서 គិតលុយ만 하셔도 전혀 문제 없죠. 그 다음에 또 គិតលុយមួយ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계산 한번 해주세요 라는 뜻으로 되겠습니다. មួយ라는 것이 하나란 뜻이지 또 다른 뜻이 있어서 이게 뭐 해주세요 라는 의미로 해석되는 건 아니고요. 저희도 아, 이거 하나만 해주세요 라고 할 때 있잖아요. 아니면 예를 들어서 이것 좀 해주세요 막 이렇게 할 때 이런 표현들이 있잖아요. 자, 여기도 캄보디아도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산 좀 해주세요. 여기 계산 하나 해주세요. 자, 이렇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អូយ ឆ្អែតណាស់ ញ៉ាំច្រើន 야 이렇게 얘기하네요. ឆ្អែត ឆ្អែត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한번 배웠는데 바로 배부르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ញ៉ាំច្រើន ញ៉ាំច្រើន인데요. 여기 약간 좀 지방색을 떠서 예, 사투리 맞습니다. ញ៉ាំច្រើន 너무 많이 먹었어요 라고 얘기합니다. 했더니 B가 ហ្នឹងហើយ 맞아 너무 많이 먹었어. អូនថ្ងៃនេះបងប៉ាវណា 이렇게 얘기하네요. អូន 하니까 상대방한테 얘기를 하는 거겠죠. ថ្ងៃនេះបងប៉ាវ. 자, ប៉ាវ가 뭐냐면요. 내가 내다, 한턱 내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내가 돈 낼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뭐 우리 선생님들 만약에 본인이 내야 될 때 있잖아요. 돈을 내야 될 때 그러면은 ខ្ញុំប៉ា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ខ្ញុំប៉ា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A가 얘기하기를 ចាស់បង តែខ្ញុំចង់ញ៉ាំបង្អែមតិច. 자, 그렇죠. 자, បង្អែម បង្អែម 같은 경우에는 후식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후식이라기보다도요, 좀 약간 달달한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달달한 이제 식사 이후에 좀 달달하게 먹어서 소화를 좀 이렇게 돕는 그런 것 중에 하나입니다. 주로 បង្អែម 같은 경우에는요, 아시죠? ដូង 코코넛. 자, 코코넛에 나오는 그런 단물이나 거기서 나오는 기름이나 거기 이렇게 하얗게 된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이나 아니면은 그걸 좀 짜서 그걸 갈아서 그 물을 내서 이렇게 좀 단 음식을 만들 때 집어넣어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បង្អែម은 주로 거기 코코넛이랑 많이 이렇게 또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បង្អែម이 좀 다른 뜻으로 해석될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 과일이나 뭐 이런 것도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후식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게 원래 저희가 맨 처음에 បង្អែម을 쓸 때는 후식의 개념은 좀 아니었었어요. 자, 이제는 그냥 후식이란 개념으로 자, សូមបង្អែម 하시면 되겠습니다. 했더니 여기 보시면 ចាស់បង តែខ្ញុំចង់ញ៉ាំបង្អែមតិច.
했더니 A가 អត់អីទេ ញ៉ាំចុះ 아, 그래, 괜찮아. 예, 먹자. 자, 이렇게 먹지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អូនអើយ សូមបង្អែមហើយគិតលុយមួយ. 자, 이렇게 얘기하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បង្អែម이니까 나 여기 បង្អែម 한번 여기 주시고 후식 조금 주시고 얘 과일 주시고 막 이렇게 한 다음에 គិតលុយ 했습니다. 예, គិត은 생각하다, លុយ 돈입니다. 돈을 생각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មួយ를 붙이셔도 되고 안 붙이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ឆ្អែត 또 배우셨고 ប៉ាវ 좋죠. ប៉ាវ 내가 돈을 낼 때 ប៉ាវ 좀 돈을 낼 때는 조금 생색을 내시면 좋잖아요. 그래서 ប៉ាវ 하시면 좋으시고 그 다음에 បង្អែម 자, 후식이라는 개념으로 쓰시고 뭐 과일이니 뭐니 다 됩니다. 그러나 이제 시골에 가서 បង្អែម이라고 하는 그 개념은 후식은 아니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렇게 예, 코코넛으로 만든 이렇게 달고 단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គិតលុយ까지 한번 배웠습니다. 다시 한 번만 들어보세요. អូយឆ្អែតណាស់ញ៉ាំច្រើននឹងហើយអូនថ្ងៃនេះបងប៉ាវណាចាស់បង តែខ្ញុំចង់ញ៉ាំបង្អែមតិចអត់អីទេញ៉ាំចុះអូនអើយសុំបង្អែមហើយគិតលុយ 아, 자, 이제는 우리 선생님들 연습 한번 해볼까요? 자, 이거는 어떤 거냐면 사실은 저희가 배운 거를요, 간략하게 문장으로 만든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단어 밑에 파란색 여기 보이시죠? 예, 요게 이제 이 안으로 1, 2, 3 어딘가에 들어가야 되는 건데요. 우리 선생님들 집에서 이제 혼자 연습을 하실 때 요 1번, 2번, 3번 요 번호 안에 뭐가 들어갈지를 한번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시면 ថ្ងៃនេះខ្ញុំ 뭘까요? ទៅ ឈ្មោះ 저저저저 그쵸? 여기 보시면 ភោជនីយដ្ឋាន កូរ៉េ 했으니까 예, 식당입니다. 그럼 식당으로 가야 되겠죠? 그쵸? ទៅ입니다. ថ្ងៃនេះខ្ញុំទៅភោជនីយដ្ឋានកូរ៉េ 자, 그런데 뒤에 보면 មិត្តភក្តិពីរនាក់ 자, 이렇게 됐네요. 자, 혼자 가지 않은 모양입니다. 같이 갔습니다. 그럼 B에 뭐가 들어갈까요? 그렇죠. 보이시나요? ជាមួយ. 자, 요거 했던 거는 좀 지우는 게 낫겠죠? ទៅ 했고 그 다음에 ជាមួយ 됐습니다. 저는 ជាមួយ ភោជនីយដ្ឋានកូរ៉េ 자, 그러면 ភោជនីយដ្ឋានកូរ៉េ하고 한국 នោះ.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아마 한국이라고 했으니까 이름이 아닐까요? 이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ឈ្មោះ 맞네요. ឈ្មោះ입니다. ឈ្មោះ នោះគ្មានបន្ទប់ 예, គ្មានបន្ទប់ 했으니까 គ្មាន 없다란 뜻이거든요. បន្ទប់이 없대요. 그 한국이라는 이름을 가진 이 식당은 방이 없대요. អញ្ចឹង 그래서 여기 보시면 អញ្ចឹង គេ 자, យើងទៅ 그러니까 យើងទៅ 했으니까 아무래도 뭔가를 안내하다라는 뜻이 되겠죠. 자, 안내하다 어디 있을까요? 그렇죠. នាំ이 되겠습니다. នាំ យើងទៅ. 자, 그럼 조용한 장소라고 했으니까 그렇죠. 여기 보시면 កន្លែង 들어가고 កន្លែងស្ងាត់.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쪽에 보시면 អាទិត្យក្រោយខ្ញុំជួបមិត្តភក្តិម្ដងទៀត. 자, 뒤에 보시면 ម្ដងទៀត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에서 아마 추측을 한번 해볼 수도 있겠죠. 그렇죠? ប្រហែល 추측입니다. 추측을 한번 해봐서 ប្រហែល이란 뜻으로 អាទិត្យក្រោយខ្ញុំ. 자, 그러면 អាទិត្យក្រោយ가 됐으니까 미래형이 되니까 뭐가 들어갈까요? 그렇죠. នឹង이 들어가겠습니다. នឹង. នឹងជួបមិត្តភក្តិម្ដងទៀត. 자, 한 번 더, 예, 아무래도 만날 것 같아요. ប្រហែល이 아마도니까요. 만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8번에 보시면, 자, 이 8번에 보시면 뭐가 들어가는 게 좋을까요? 자, 그렇죠. 여기 보시면 លើកក្រោយ가 되겠습니다. លើកក្រោយ. 왜냐면 여기 같은 경우에 អាទិត្យក្រោយ가 돼 있잖아요. អាទិត្យក្រោយ가 됐으니까 이거는 다음 시간이 되겠네요. 다음에라는 의미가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លើកក្រោយ 다음을 쓰게 됩니다. ខ្ញុំនឹងកុម្ម៉ង់. 자, កុម្ម៉ង់ កុម្ម៉ង់ ខ្មែរ라고 돼 있는데 보통 កុម្ម៉ង់은 이제 뭔가를 주문하다인데 여기서 보면 주문할 수 있는 거는 바로 ម្ហូប밖에 없네요. 그렇죠. ម្ហូបខ្មែរ ម្ហូបខ្មែរ តែមិនដឹងថា 여기 잘 모르겠대요. មិនដឹងថា 여기 보시면 그냥 មិនដឹងថាគេត្រូវមាត់. 자, ត្រូវមាត់이 뭐였었죠? ត្រូវមាត់이? 그렇죠. 예, 입에 맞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 មិនដឹងថា 잘 모르겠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ឬ가 됐죠. 또한 មិន ឬ 뭐가 할까요? មិនត្រូវមាត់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មិនត្រូវមាត់ មិនត្រូវមាត់ ត្រូវមាត់ ឬមិនត្រូវមាត់. 자, 이렇게 되겠죠. 입맛에 맞을지 입맛에 안 맞을지 우리가 잘 모르겠다는 뜻이 되겠죠. 자, 그래서 លើកក្រោយត្រូវមាត់. 자, ត្រូវមាត់ មិនត្រូវមាត់. 자, 그러면은 여기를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ថ្ងៃនេះខ្ញុំទៅភោជនីយដ្ឋានកូរ៉េជាមួយមិត្តភក្តិពីរនាក់ភោជនីយដ្ឋានកូរ៉េឈ្មោះហាងគុកនោះគ្មានបន្ទប់អញ្ចឹងគេនាំយើងទៅកន្លែងស្ងាត់ប្រហែលអាទិត្យក្រោយខ្ញុំនឹងជួបមិត្តភក្តិម្ដងទៀតលើកក្រោយខ្ញុំនឹងកុម្ម៉ង់ម្ហូបខ្មែរតែមិនដឹងថាគេត្រូវមាត់ឬមិនត្រូវមាត់ 자, 되셨겠죠? 자, 그러면은 요게 아마 해석이 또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갑자기 문장에 나와버려서 우리 선생님들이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사실 매 과마다 이렇게 문장으로 만들어서 공부를 좀 하셨어야 되는데 저희가 그렇게 시간이 충분하지 않아서 그렇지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제가 한번 이 마지막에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원래는 기초 2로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전체가 배우신 다음에 전체를 문장으로 한번 다시 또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한번 연습을 해봤고요. 이 안에 제가 한국어로 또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네요. 자, 보시면 ថ្ងៃនេះខ្ញុំបានទៅភោជនីយដ្ឋានកូរ៉េជាមួយមិត្តភក្តិពីរនាក់ 자, 보시면 오늘 나는 친구 두 명과 함께 한국 식당에 갔다. ភោជនីយដ្ឋានកូរ៉េឈ្មោះ한국នោះគ្មានបន្ទប់អញ្ចឹងគេនាំយើងទៅកន្លែងស្ងាត់ 한국 이름의 그 식당은 방이 없다. 그래서 그들이 조용한 곳으로 우리를 안내해 주었다. ប្រហែលអាទិត្យក្រោយខ្ញុំនឹងជួបមិត្តភក្តិម្ដងទៀត 아마도 다음 주에 나는 친구를 한 번 더 만날 것이다. លើកក្រោយខ្ញុំនឹងកុម្ម៉ង់ម្ហូបខ្មែរតែមិនដឹងថាគេត្រូវមាត់ឬមិនត្រូវមាត់ 다음에는 캄보디아 음식을 주문해야겠다. 그러나 그들이 친구가 입에 맞을지 안 맞을지 잘 모르겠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 자, 요거 한번 보시면서 한번 단어 한번 정리해 보시고 문장을 통해서 한번 문법을 한번 익혀보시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오늘 한번 8과 세 번째 시간 한번 가져봤습니다. 비록 녹음으로 우리 선생님들이 지금 배우고 있지만요. 시간 되실 때마다 이 전체적인 문장 한번 했던 거 이걸 들으시면 문법이 우리가 또 문법에 맞게 얘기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한번 들어보시고 대화도 한번 들어보시고 하셔서 좀 실질적으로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សូមអរគុណ.